뭐야, 왔다 왔다. 와. 자물자물자물 하는 순간에 조리대 끝을 살짝 이렇게 끌어올리는 순간에 쫙 들고 가는, 참 역시 견제 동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조금 전에도 제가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견제 동작이라는 것은 유인 동작을 일컫는 같은 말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뭐 견제 동작이라는 것은 뒷줄을 이렇게 흘러가던 찌를 싹 이렇게 잡아주면서 견제를 시켜주는 그런 동작을 견제 동작이라고 하지만은, 유인 동작과 어떻게 보면은 유인 동작이라는 것은 고기들을 이렇게 유인을 해서 뭐 밑밥으로서 유인을 하고, 그리고 미끼로서 유인을 하고 하는 그런 동작과 막 일치가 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인 동작, 견제 동작은 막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낚시에서 왜 견제 동작이 중요한가 하는 것은 둘이서 같은 장소에 서서 똑같은 수심대를 맞추고 똑같은 채비, 똑같은 그 조류가 흘러가는 곳에 나란히 동동거리면서 이렇게 쫙 떠내려가는데, 내한테는 물지 않고 상대방한테만 계속해서 이렇게 상대방만 계속 낚아내는 그런 경우가 흔하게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막 짜증을 내면서 내 미끼에는 똥 발랐나 하고 그렇게 투덜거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견제 동작입니다. 밑밥은 바닥에 꽉 깔려 있습니다. 깔려 있고 하는데, 움직이지 않는 미끼에는 감성돔이라든지 대상어종들이 그렇게 반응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하지만은 바닥에 수많은 밑밥이 깔려 있지만은 그 속에서 감성돔이 보물찾기 하듯이 바늘에 끼어 있는 그것을 이렇게 골려서 이렇게 먹기는 힘이 듭니다. 하지만 이 먹이 저 먹이를 막 이렇게 암맥도 주워 먹고 옥수수도 주워 먹고 크릴도 주워 먹다가 갑자기 옆에서 크릴 한 마리가 씩 자기를 보더만은 놀래서 슥 도망을 가는 흉내를 내면은 모든 것을 팽개치고 와서 확 이렇게 덤비는 것이 모든 그 살아있는 동물들의 그런 본능이라고 보여지면 되겠죠. 그래서 모든 동물들의 그 본능, 도망가는 자기보다 약한 먹이를 먼저 이렇게 공격을 하는 그런 습성을 이용을 해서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낚시다 할 만큼 견제 동작이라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그냥 이렇게 동동거리면서 뛰어노는 그런 낚시보다는 내 채비가 바닥에 닿아 있다 할 때 초리대 끝을 이렇게 살짝 들어서 한번, 너무 이렇게 빨리 들면은 또 역효과가 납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미끼를 살짝 이렇게 들어줌으로써 조금 너풀너풀 하는 그런 느낌이 들죠. 밑밥이 지금 엄청나게 바닥에 이렇게 깔려 있을 겁니다. 그 밑밥 속에서 내 미끼가 이렇게 살아서 막 주워 먹는데 자기를 감성돔을 보면서 이렇게 놀래서 쓱 이렇게 도망을 가는 흉내를 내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감성돔들이 밑밥을 이렇게 주워 먹고 있다가 주워 먹는 밑밥을 제쳐두고 다시 덤벼드는 그런 것이 견제 동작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왔어. 자, 첫 번째 고기와 똑같이 초리대를 찌에서 자그마한 반응이 생길 때 살짝 들어주는 순간에 쫙 들고 들어가는 그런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견제 동작을 하면은 고기가 잘 문다더라 하는 생각을 갖고 낚싯대를 쭉 들었다가 놓고 쭉 들었다가 놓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것은 견제 동작이라고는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견제 동작도 너무 이렇게 좀 와일드하게 쓱 들었다가 놓고 쓱 들었다가 놓고 하는 이런 것은 견제 동작이라고는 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견제 동작도 너무 잦은 견제 동작도 어떻게 보면은 고기들에게 짜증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동작이 되겠죠. 너무 들었다가 놓고 들었다가 놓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것은 견제 동작이라기보다는 감성돔이라든지 대상어종이 약이 올라서 택하고 이렇게 <laughs> 쳐다보지도 않은 그런 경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적당한 시간을 두고 바닥에 닿아 있다 싶으면은 살짝 이렇게 한번 들어서 너풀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낚싯대를 초리대를 부드럽게 살짝 이렇게 들었다가 다시 한번 놔주고 하는 그런 동작이 고기들에게 눈에 잘 띄고, 그리고 또 고기들에게 또 자극을 시켜주는 그런 동작이 될 겁니다.
지금 같은 현상입니다. 찌가 살짝 바닥에 닿아 들어가면은, 미끼가 바닥에 닿으면은 찌가 자물 이렇게 서서히 천천히 자물자물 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줍니다. 그럴 때 초리대를 살짝 이렇게 들어주는 겁니다. 살짝 들어줘서 다시 미끼를 띄워준다는 생각. 그리고 또 감성돔들이 미끼를 보면서 내 미끼가 도망을 가는 그런 흉내를 내듯이 살짝 끌어주면서 하는 동작에서 그냥 들어가는 그런 입질을 세 번 똑같이 받아내었습니다. 벤치가 올라옵니다.
견제 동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단편적으로 나타내는 것은 루어 낚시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깅 낚시, 물속에, 깊은 물속에서 인조 루어를 만들어서 물속에 담궈서 이렇게 들으면서 낚시하는, 아니면은 던져서 이렇게 감아들이는, 이 모든 것들이 비록 살아있는 미끼는 아니지만은 모양을 비슷한 미끼를 만들어서 그대로 가만 놔두면은 움직이지 않는 미끼를 그런 아무리 그 고기들이 머리가 나쁘다 하지만은 그것을 이렇게 덥석 물어주는 고기는 아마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은 그것을 살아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낚시지요. 예를 들어서 지깅 낚시 같은 경우에도 대상 어종에 따라서 이렇게 크게 액션을 주고 흔든다든지, 아니면은 짧게 이렇게 액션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부드럽게 이렇게 싹 감아들이면서 움직임을 연출해 준다든지, 또 이 던져서는 여기서 당기는 이 속도, 그리고 당기는 그 폭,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견제 동작입니다. 유인 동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듯이 죽은 미끼로서도 유인 동작만 내가 이렇게 적당하게 액션을 취해 줄 줄만 알면은 그것을 이렇게 팍 덤비는 것이 대상어종, 고기들의 습성이죠. 그만큼 유인 동작, 견제 동작은 낚시에서는 가장 중요한 테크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인 동작, 견제 동작은 모든 낚시에서 해당이 됩니다. 참돔, 감성돔, 돌돔, 농어 하다못해 볼락까지 마찬가지입니다. 볼락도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항상 이 견제, 이 낚싯대, 초리대 움직임입니다. 이 민장대로 낚시를 하더라도 가만히 두고 물도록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은 하루 종일 낚시를 해보니 몇 마리 낚시는 못하지만은 부드럽게 이렇게 싹 끌면서 끌어줬다 놓고 끌어줬다 놓고 하다 보면 툭툭툭 하면서 따라오면서 그냥 물고 들어가는 그런 것이 막 볼락 낚시의 막 핵심 테크닉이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견제 동작, 유인 동작은 모든 대상어종, 살아있는 고기를 낚을 때는 정말 필수 동작이라고 할 만큼 중요한 테크닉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예신이 잡어 입질입니다. 잡어 입질 같이 탁 하는 어신에서 기다리면서 이렇게 2차 살짝 들어 올리니까 그때서야 조금 가지고 들어가는 입질에 챔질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니까 걸려서 올라온 감성돔입니다. 저는 지금 원줄을 보고 있습니다. 원줄과 초리대 끝을 보면서 입질을, 약은 입질을 감지를 하면서 견제 동작에 들어갑니다. 지금도 뭐 어느 정도 됐으니까 채비가 미끼가 틀림없이 바닥에 안착이 되었을 겁니다. 살짝 이렇게 한번 들어서 들어서 앞으로 살짝 당겼다가 다시 이렇게 한번 내려주는 동작.
초리대가 이렇게 타닥타닥 타닥 움직이는 이것은 지금 감성돔이, 약은 감성돔이 미끼를 탁탁탁 건드리는 도중이거든요. 탁탁탁 건드리면서 한꺼번에 확 삼키 보면은 찌라든지 초리대가 욱 들어갑니다. 들어가지만은 약한 입질일 때는 이렇게 톡톡톡 거릴 때 초리대가 탁탁 할 때 싹 끌어주면은 그냥 쑥 들어갈 때 챔질을 바로 하면은 지금과 같은 이런 히팅 장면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초리대에서 지금 약한
견제 동작을 하면은 뭐 감성돔이라든지 내가 원하는 고기가 이렇게 잘 낚인다 하는 생각을 갖고 하루 종일 밑밥을 뿌리고 견제 동작도 정말 멋지게 싹 들었다가 놓고 누구나도 일품 견제 동작, 유인 동작을 취하지만은 대상어종 한 마리를 낚지 못할 그런 경우가 흔하게 있는 것이 낚시입니다. 그것은 내가 견제 동작을 잘 못 취해서 고기를 못 낚은 것이 아니고, 그날은 감성 내가 원하는 고기가 대상어종이 없기 때문에 막 그렇다 하는 그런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고 그냥 낚싯대를 이렇게 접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낚시를 해보면은 정말 이 견제 동작이라는 것은 대상어종이 있을 때 하나는 겁니다. 고기도 없는 이 바다에, 밋밋한 바다에 아무리 내가 견제 동작을 취하고 좋은 미끼를 넣고 밑밥을 치고 이렇게 해본들 없는 고기를 어떻게 낚아내겠습니까? 하지만은 견제 동작이라는 것은 대상어종이 이렇게 밑밥을 치면은 지나가는 감성돔이라든지 그리고 참돔이라든지 뱅에돔 이런 많은 어종들이 밑밥에 신용이 돼서 그 주위에서 이렇게 와 이렇게 모여듭니다. 그 와중에 내가 어떠한 견제 동작으로서 이 고기들을 유인을 해서 바늘에 있는 미끼를 팍 이렇게 물게 만드느냐, 그것이 견제 동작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낚시를 해도 고기가 입질이 없을 때는 그것은 아, 오늘은 뭐 어저께 이 자리에 뻥치기가 했구나, 아니면 오늘 물때가 안 맞고 막 냉수대가 이렇게 들어와서 뭐 바다의 고기들이 다 소풍을 갔구나 하는 그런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고 그냥 편하게 낚싯대를 접고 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